판다 저금통을 만들어보고 크랭크 축의 원리에 대해 학습해봅시다. 주의사항을 확인하세요. 구성품과 준비물을 확인하세요. 엠디에프 일의 짧은 부분에 이를 맞물려 끼우세요. 엠디에프 삼에 끼우세요. 엠디에프 삼의 살을 원형으로 파인 곳이 안쪽을 향하도록 끼우세요. 엠디에프 오를 끼우세요. 엠디에프 육을 끼우세요. 끝까지 밀어 끼우세요. 엠디에프 칠을 아래로 끝까지 밀어서 끼우세요. 엠디에프 팔을 아래로 끝까지 밀어서 끼우세요. 엠디에프 구에 십을 끼우세요. 엠디에프 일의 작은 홈에 끼우세요. 엠디에프 십일에 준비한 목공풀을 소량 바르세요. 엠디에프 일에 십일을 끝까지 밀어 끼우세요. 엠디에프 십일을 아래로 끝까지 밀어서 끼우면 완성이에요. SA GTCO 모아모아 판다 저금통 완성이에요. 손잡이를 위와 같은 방향으로 돌리세요.
동전을 놓고 손잡이를 돌리면 판다가 동전을 가져가요. 엠디에프 팔을 위로 올려서 동전을 꺼내세요.